합니다.
아야.
어머.
야. 이건 정말로 이렇게 안에서의 대화 같아요.
네네네네네.
자기한테 정신 차리라고.
네, 우리 고창석 선배님께서.
네.
아, 참, 예. 야야야야!
오!
어, 좋다.
장서가.
장서가 무병장수할 거야.
근데 저는
벌써 병 걸린 것 같은데.
예.
아니 그 저 스트레칭 됩니까 우리 저
뭐예요 저게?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지금 어, 지금 앉아 있는 것도 좀 힘들어요.
네.
지금.
그러신 것 같아.
예, 앉아 있는 건 힘든데.
앉아 있는 것 자체도 버거워하시는데.
네, 한 번만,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제 저거요?
네.
까요?
해서 넘어져야 웃겨요.
아니, 뭐 넘어지는 게 아니라 저는 운동을 할 때도 땀을 안 흘려요.
네. 어머.
땀 흘리기 전에 숨이 차서. <laughs> 일단 저는 제 뒤꿈치를 잡기가 잠깐만.
네.
제 뒤꿈치를 잡기가 잠깐만.
예. 예, 잡아드려.
일단은 다리를 드는 것도 둘째치고 뒤꿈치를 잡아야 되는데.
어.
아이고. 아이고.
진짜. 자, 일 단계.
예.
자.
자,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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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아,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
그래도
이야.
어, 그래.
유연하시다. 우리 백 대표님께서 힐링 동창회를 위해서 비장의 요리를 하나 또 우리에게 선물해 주신다고 합니다.
아하.
야.
이렇게 이제 보통 동창회하고 이렇게 하면은 큰 근사한 요리를 먹는 게 아니라 뭐 짜장면이라 아니면 뭐 이런, 이런 거 먹죠.
그쵸, 그쵸.
아, 그거 맛있죠.
짜장면을 준비했는데
예.
아, 너무 맛있겠다.
아까도 제가 사실은 이거 그 전에 상품화 시키려고 개발했던 건데 오늘 제가
오.
아, 그래요.
사실은 비장의 무기 비슷하게 이제
이야. 비장,
아하.
고기를 안 넣지만 식감이나 맛은 고기 맛이 나게 하는 여, 뭐 사실
네네.
어허.
음식 만드는 사람 이런 연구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예.
저는 이제 좀 단백질을 두부를 사용해서 예, 두부를 사용해서 짜장면을 만들어.
아, 아, 두부.
두부 짜장면.
네.
야, 진짜 맛있겠다.
야, 두부 짜장면.
근데 두부 짜장면 이상할 것 같잖아요. 근데 그 이상함이 없이
아하.
야하.
오늘 스님 오신다는 걸 아는 게 자칫 고기가 들어갈 뻔 큰일 날 뻔했어요.
예.
그래서
아, 예.
네.
스님 오신다고 그래갖고
그러니까 짜장면인데 고기가 안 들어간 짜장면을 특별히 정목 스님을 위해서 준비하셨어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법륜 스님께서 드시게 되시는 거죠.
아니 그걸 또 그렇게 하면
네. 아니 근데 뭐 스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목 스님을 위하는 마음으로 법륜 스님을 대접하는 건 나쁘지 않아요.
그래요.
아니, 오늘 사장님 나오셨다고 말씀 되게 많이
아, 웃깁니다.
그러니까.
하신다.
예? 뭐라고요?
아, 근데 정말 뿌듯하네요. 보고만 있어도 아, 정말 대견합니다.
윤도현 씨가 딱 공감이 가는 게 제가 칠 회 나올 때만 해도 제가 나왔는데 제동 씨의 어떤 말이 많고 자꾸 그걸 떠나가지고 되게 어두운 거야.
예.
카메라 딱 꺼지면 저기서 담배 피고 있고, 예, 해가지고 나는 보면서 참 나도 나지만 너도 너다.
어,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
<laughs> 그런 생각을 했어요.
잘 봤어요, 잘 봤어요.
예, 예.
어두웠어.
방송을 보면 따라하면서 직접 집에서 만들어서 먹을 수 있습니까?
해먹을 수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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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
아, 그래요?
간단하게.
간단합니다. 되게
아,
아하, 그래요?
간단하잖아요.
저거 내가 빨리 프랜차이즈 내야지.
아니, 그럼 안,
두부짜장면으로 따라잡을 테야.
아, 그러면 안 되지.
너 그래서 욕을 먹는 거야. 그래서 욕을 먹는 거야. 가만히 있어. 딱, 딱 마주보게 앉아놨네. 지금 뭐 두부 썰고 있으니까 이건 뭐 누구나 다 하는 거니까 아직까지는 이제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
표정 봐, 표정 봐.
아니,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아, 그냥 두부를 썰어요.
예.
아니, 두부 써는 건 누구나 다 하는 거지만 이게, 이게 포인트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하냐면 두부를 썰어 튀깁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보통 두부 짜장 하면
아,
어우, 맛있겠다.
그냥 볶으니까 두부가 으깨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식감을 살리려고 일부러 이게 제 아이디어거든요.
아하.
아하.
아.
그러니까 이걸 큐빅으로 썰어서, 그러니까 직사각형으로 썰어서 이걸 먼저 튀기는 거고, 튀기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어. 아.
오.
어, 야. 저 소리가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사실.
그럼요.
저 소리가.
근데 일반적으로 춘장을 보통 볶는다 그러면 기름을 살짝 두르고 볶는다, 이게 제일 비법이거든요, 사실.
예. 예, 예, 예.
춘장을 튀겨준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춘장보다 기름이 두 배 이상 많아야 돼요.
네.
아.
아, 그래요?
원래 일 대 일 비율이나 일 대 이 비율 그렇게 하시면 짜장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아.
그럼 이것도 식용유에다가.
예.
예.
키가 높아지지 않아요?
이제 기름의 차이가 일반 중국집 같은 경우는 사실 고소한 맛을 더 내려고 돼지 기름을 쓰기도 하는데,
예.
음.
오늘 스님 계셔갖고 일부러 식용유만.
예, 예, 알겠습니다.
아하. 철저히 정, 정목스님 위주로 지금.
야, 맞춤 짜장, 정목스님 짜장.
그게 아니고, 오늘 저 스님이 안 오셨으면 정말 맛있는 짜장면 먹을 뻔했네.